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어, 이번 시간 미스터블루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우리 웹툰 관련주들 정말 연일 강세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, 이게 단순히 테마성 슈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, 자, 이렇게 지속적인 이 상승을 만들어가는 대선 테마를 타고 이 정책 수혜주로서 테마의 강도가 더욱더 커져가고 있거든요. 이거 관련해서 영상 마지막에 이번 대선 정책 후속 급등주 제 추천까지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아, 미스터블루가 바닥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횡보를 이런 식으로 하다가, 자, 이때 글로벌 시장 급락에 천원선까지 딱 깨고 내려왔지만 곧바로 급반등하면서 시세를 크게 내고 있죠. 사실 이렇게 이 심리적인 가격선인 천원선을 깨버리게 되면 다시 돌파하는 거, 이 굉장히 어려운데 그거를 지금 이렇게 상한가로 한 번에 돌파를 했고요. 그 말은 곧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절대로 조그만한 작은 게 아니라는 거죠. 자, 지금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후보 지지율이 어때요? 이렇게 오십 퍼센트를 딱 처음으로 돌파했다. 이런 이슈까지도 나오면서 지금 어, 상승세가 더욱더 가팔라지고 있는데, 자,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이 대선 테마까지 정말 이 웹툰 관련주들 시장에서 더욱더 크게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에 유독 이 종목에 이렇게 더 커다란 수급이 집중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대장주로 급등 랠리를 이렇게 만들 트리거가 될 숨겨진 호재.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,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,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려내고 있는 자, 이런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렇게 쫓아다니고 이렇게 지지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큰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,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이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이 호재 하나가 남아있다. 그럼 앞으로 대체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이 추가적인 상승 어디까지 나올지, 그럼 내가 이 상승분에 맞춰서 얼마에 매수해서 자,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결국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이 매수가부터 호재 내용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좀 해왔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 설명 어, 드릴 건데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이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이렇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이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쭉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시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나올지 미리 좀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자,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기간 조정 흔들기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이렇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자, 여러분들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수익 크게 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, 자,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블루 이렇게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보시기 바랄게요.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거 딱 터지면서 마지막 그 큰 파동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물리고 이렇게 돼서야 못 팔고 아, 어, 어떡할까요? 라고 이때 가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, 더 커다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이 정도 아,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어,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. 여러분 좋아하실 그 급등주 후속주 가져왔어요. 자, 이거 보시면 앞으로 여러분들 누구 도움 없이도 스스로 이 급등주 찾고 수익 보는 실력까지 키워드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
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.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